<clears throat> 아, 조금 가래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코로나 후유증 때문에 가래가 조금 있어서 이제 중간중간 목을 좀 풀 거예요. 이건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 일단은 저희가 1부, 2부 이렇게 나눠서 할 건데 1부는 한 8시까지 할 거예요. 8시까지 할 건데 뭘 할 거냐, 바로 넥슨에서 선물을 줬는데 그거를 이제 언박싱을 해서 이제 뭐가 왔는지 여러분들께 같이 보는 방송을 먼저 할 거고요. 2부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이번에 나왔죠. 드리프트를 커스텀 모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같이 시참을 하고 같이 게임을 하는 그런 방송을 할까 합니다. 이게 있더라고요, 커스텀으로 방을 만드는 게. 근데 내가 라이센스가 아직 L3를 아직 안 깨가지고 맵을 많이 못하기 때문에 L3를 다 깨고 난 다음에 커스텀을 하는 방송으로 할 거예요. 2부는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방송 너무 오랜만에 킨 것 같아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가보자고요. 좋았어, 썸네일 찍었다. <laughs> 자, 일단 간단하게 이게 뭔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보낸 사람이 DDB 코리아예요. DDB 코리아인데 DDB가 뭐냐면 넥슨 카트라이더의 광고 대행사란 말이죠. 이제 거기서 이제 넥슨 쪽에서 저한테 전달해줄 선물을 대신 전달해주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제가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넥슨에서 이게 왜 줬냐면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사전 예약을 했죠. 사전 예약 기념으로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 우연인지 모르겠는데 딱 출시되는 오늘 오후에 방송하기 전에 딱 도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운이 좋게도 오늘 게임 하기 전에 이렇게 언박싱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커터칼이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 위험해요. 언박싱. 자, 양쪽을 뜯었고요. 근데 이게 보니까는 이쪽에 선물 종류에다가 이제 의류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마 옷을 보내준 것 같은데 무슨 옷이지 이게? 근데 지금 무게가 조금 있거든요. 이게 무게가 조금 있어가지고 좀 기대된다. 와. <laughs> 아, 항상 기분 좋아 이거 뜯는 거. 자, 따라다따딴 따라다따딴 단. 와, 저 너무 예뻐. <laughs> 어휴, 완전 예쁜데? 파란색이니까 너무 예쁘다. 이거 넥슨 던진 거 아닙니다. 야! 왕클세종이 손으로 적어줬어. 와! 영광이야.
와, 잠만. <clears throat> 조재윤 디렉터님께서 왕클 세종님이라고 이제 수기로 적어주셨네요. 와, 이거 좀 영광인데, 이건? 옷이에요, 여러분. 이게 옷 한 벌 이렇게 저기, 난 솔직히 인형 보내줄 줄 알았어. 이제 약간 카트라이더 <laughs> 배지나 다오 인형 보내줄 줄 알았는데, 옷을 보내주네요. 자, 일단은 옷은 나중에 일단 뜯는 걸로 하고, 자, 일단 편지 같은 건데 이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와, 일단 이거 한 개 들어있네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로고가 대문짝 찍혀있고 뒤에는 넥슨 로고가 찍혀있죠? 와, 잠만! 와, 잠만! 3D! 3D 카드로 되어 있네요. 이건 나도 좀 몰랐다. 자, 이거 밑에 글이 적혀져 있는데 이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조재훈입니다. 넥슨의 첫 크로스 플랫폼 게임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마침내 PC, 콘솔에 이어 모바일까지 확장된 하나의 환경에서 테스트에 나섭니다. PC, 엑스박스 원, 플레이스테이션 4, iOS, 안드로이드 모두 플랫폼에서 참여가 가능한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의 글로벌 레이싱 테스트. 항상 카트라이더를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인플루언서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소식을 전달드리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누구보다 카트라이더를 잘하시는 인플루언서님의 소중한 경험과 의견에 귀 기울여 최선을 다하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완성할 수 있도록 매진하겠습니다. 내가 카트라이더를 잘 알지는 못하는데. <laughs> Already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조재훈 드림. 자, 그리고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건 나 할 말을 잃었어. <laughs> 아니, 와, 잠만. 레알? 솔직히 말해서 연락이 오긴 왔었어요. 이게 어떤 식으로 연락이 왔냐면, 이제 선물 갈 건데 선물 안에 이제 넥슨 캐시가 있을 거다. 넥슨 캐시를 이제 수령받을 넥슨 이메일 알려달라 해가지고, 나 솔직히 말해가지고 2만원, 3만원, 5만원 이 정도일 줄 알았거든요. 야, 이거 10만원이거든요? 너무 큰 선물을 <laughs> 받아버렸는데? 와, 잠만, 이거는 보관해야겠다. 이거 거치해야겠다, 이건. 야, 이건 좀 영광이다. 아, 그리고 야! 이제 슬슬 날이 추워지다 보니까 좀 두꺼운 옷을 보내줬어요. 자, 보시면은 옷에 여기 <laughs> 부스터 표시가 이렇게 옷이 있는데 여기 뜯어봐야겠다. 아, 잠깐만.
옷 하나예요. 아, 후드 점퍼네요. 후드 점퍼인데, 근데 내 사이즈가 나 말을 안 했는데 내 사이즈대로 보내줬으려나? 프리 사이즈인가? 프리 사이즈인가 보네요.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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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남아, 남아. 오히려 남아. 오히려 남거든요? 괜찮은데? 좀 오히려 이게 좀 남아요, 옷이. 이 정도야, 이 정도. 괜찮아. <laughs> 부스터. 야, 이거 밖에 나가면은 이거 확 끌리겠는데? 아, 근데 이게 그렇게 크지도 않아가지고, 부스터 표시가 너무 크지도 않아가지고, 난 괜찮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나 이거. 괜찮아. 와, 야, 너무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은데? 너무 좋다. 아, 이거 방송할 때마다 입고 해야겠다. 이거 근데 솔직히 이거 카트라이더 한 사람만 알아볼 거 아니야. 카트 안 하는 사람은 이거 못 봐. 뒷면? 뒷면 뭐 없을걸요? 잠깐만. 잠만, 나 뭐 봤어. <laughs> 잠만. 야, 이거 밖에 못 입고 나갈 것 같은데? 잠만. <laughs> 잠만. <laughs> 야, 잠만. 야, 이거 밖에 못 입고 나가지. 야, 이걸 어떻게 밖에 입고 나가. <laughs> 야, 이거는 아니, 이거 넥슨 갈 때, 컨셉 잡을 때, 방송할 때, 이럴 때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거 입고 다니면은 걸어다니는 홍보판이지. 자, 그러면 오늘 1부 방송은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선물 잘 쓸게요. 잘 입을게요. 넥슨 캐시 잘 쓸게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1부를 마치도록 해보고, 이어서 2부 카드립 시참 라이센스 깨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할 거예요.